배 병해 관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줄기마름병과 흰날개무늬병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줄기마름병은 우리가 그 봄철에 배 농가에서 매우 신경 쓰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줄기마름병이 우리가 나타나고 또 나무가 죽고 살고 하는 부분에 걸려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표는 일반 줄기마름병 증상이 어떻게 증상이 전개되고 유사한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되는 줄기마름병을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가, 그 다음에 흰날개무늬병 관리는 토양병해로서 우리가 어떻게 또 관리를 해야 될 것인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견무늬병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사마귀 형태로 이렇게 부드러운 조직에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주로 이제 그 장마기 때에 이렇게 거기서 병포자가 이렇게 생기면 아주 부드러운 조직으로 다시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그게 과실로 들어가서 저장고에서 문제도 일으키지만, 무엇보다도 줄기 같은 경우는 한번 감염이 되면 그 줄기에 전체적으로 그 병균이 전부 다 이렇게 포진해 가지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그냥 그 숲이 자체가 이제 아주 거칠게 돼 버립니다. 그리고 심하게 이제 비가 오거나 그렇게 되면 가지 전체가 말라서 죽어버린 경우도 있고요. 한번 감염이 되면 이제 매년 되기 때문에 특히 유목을 심은 농가 같은 경우는, 어린 나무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그 가지를 정리를 해서 잘 도려내고 도포제를 발라서 치료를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견무늬병에 비해서 아밀라리아 뿌리썩음병과 나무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봤을 때에 나무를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아밀라리아 뿌리썩음병 같은 경우는 이 숲이 껍질이 이렇게 원줄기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그 껍질이 붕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통 소리가 날 정도로 떠 있고, 껍질을 이렇게 벗겨보면 안쪽에 그 곰팡이가 그 흰 균사체가 이렇게 쭉 전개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토양병원균입니다. 그래서 토양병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나무를 살릴 수가 없어요. 실제적으로 이거 같은 경우는 잘 빼서 이렇게 버리고, 그 다음에 거기는 당분간 심지 않고 저기 잘 썩힌 퇴비를 놔둬서 거기에다가 2, 3년 정도 우리가 기다렸다가 약재적인 유목을 다시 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썩힌 퇴비를 해가지고 미생물들이 균형을 잡아서 그래서 병원균이 힘을 못 쓰도록 하는 것이 이 아밀라리아 뿌리 썩은 병의 방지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보게 되면 아밀라리아 뿌리 썩은 병 같은 경우는 수확기 무렵이 정도 되면 잎사귀가 다 쏟아져 버리, 힘이 없어 다 고사가 되면서 열매만 이렇게 남게 되는데, 밑에 얘가 우리가 버섯이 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다 그러면 아, 이게 지금 교육에서 들었던 아밀라리아 뿌리 썩은 병이구나, 이것은 못 살리는구나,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시 심으면 또 죽겠구나 하는 생각을 들고 완숙퇴비를 여기서 토양을 좀 개량을 해갖고 다시 출발해야 되겠구나 라고 사인을 받으시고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나무 종 같은 경우는 분변물이 줄기 부분에가 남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무가 통째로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동해를 입었다든가 수체가 좀 영양 상태가 부족해서 나무가 굉장히 세력이 떨어졌을 때 나무 좀이 많이 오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쨌든 나무를 건실하게 키울 수 있도록 지금 다시 나무가 죽어버리니까 다시 재식을 해서 하시는 것이 빠른 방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줄기마름병과 오인하기 쉬운 것이 붕소장애입니다. 보게 되면 지금 잎사귀가 조금 쬐깐해지면서 말리고 끄트리가 타는 증상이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적으로 한 30cm 정도로 한 나무가 전체적으로 신초만 이렇게 검게 이렇게 죽어버리게 됩니다. 가을철 무렵 되면. 이런 증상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신고하고 추황배 품종에서 다 발생하게 되는데, 새뿌리가 적을 경우에, 특히 배수가 불량했을 경우에, 그 다음에 칼륨질 비료를 너무 많이 우리가 뿌렸을 경우에 이 길항작용으로 해가지고 붕소가 많더라도 이렇게 흡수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붕소 장애가 생기고요. 특히 이제 보면 오른쪽에 보면 자주날개 무늬병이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토양병입니다. 밑에 쪽에 보면 균사체가 있는데 약간 자주색, 연한 자주색 내지는 흰색 균사체, 약간은 겨울철 같은 건 회색으로 좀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것도 우리가 거기에 나무를 심게 되면 계속 나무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성목도 흰날개 무늬병보다는 좀 더디지만 시일에 따라서 쇠약해지고 계속 나무가 좋은 가시를 못 맺고 작은 가시만 맺고 그런 문제가 되기 때문에 나무를 도려내고 그 다음에 퇴비를, 완숙 퇴비를 잘 집어넣어 가지고 다시 2, 3년 지나서 식재를 해서 다시 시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에 농가들이 과실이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실이 검게 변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쪼글쪼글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검게 이렇게 변하는 것은 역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주로 보면 신초 같은 데에서도 오른쪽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변해서 아, 이게 뭐 화상병 아닌가 오인하기도 쉬운데 역병 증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부 과총엽에서 저기 검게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말라서 이렇게 죽는 경우도 있고 잎사귀도 이렇게 말라서 죽는 경우가 있는데, 복숭아 순나방이 이렇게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런 경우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최근에 나오기 시작한 세균병인데요. 녹줄기 마른병입니다. 처음에는 저렇게 증상을 보이다가 중간에 그림을 보게 되면 녹물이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피가 흘리는 것처럼 이렇게 진행이 돼서 나무 한 가지 자체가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대부분 한여름 태풍 이후에 주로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나중에 이제 그 가지 전체가 감염이 돼서 이렇게 죽기 때문에 밑에 부분을 잘라서 그 줄기 부분만을 해가지고 구리제제를 뿌려서 두세 번 정도 비 오기 전에 이렇게 방제를 하게 되면 방제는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구리제제를 가을철 무렵에 빨리 도려내고 또 피해 가지는 다른 곳에 버려서 격리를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줄기 마른병입니다. 이 그림을 좀 보시면 줄기가 이제 그 전정상구라든가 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한쪽 방향으로 해서 쭉 고사 조직이 전개됩니다. 지금 보게 되면 등 쪽에서 지금 이렇게 자른 조직을 중심으로 해갖고 거기서 병이 시작돼갖고 이렇게 병이 쭉 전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이걸 보더라도 실제적으로 줄기 마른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지금 전정 이렇게 상구가 됐을 경우에는 그 부분을 도포를 해주지 않으면 나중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전개가 되고, 특히 전정을 했을 때 큰 가지를 이렇게 자르고 났을 때 바로 당일 아니면 빠른 시기 안에 도포제를 발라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보호를 해줘야지만 빨리 아물고 그 부분을 통해 가지고 이 줄기 마른병이 더 진전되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 가지를 이렇게 잘라보면 이 목부 부분이 거의 잠식해서 말라지는 증상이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걸 보게 되면 나중에 결과지로서의 생명력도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생산량 자체도 많이 떨어지게 되고, 심지어는 5월달 정도에 가뭄이 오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이미 그 나무 한 가지 전체가 다 죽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초기 증상으로 봤을 경우에는 껍질이 이렇게 죽는 식으로 해가지고 껍질이 이렇게 벗겨지는 증상으로 경미한 증상을 보이지만 심할 경우에는 부분적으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히 한 가지 전체가 다 죽게 되면 한쪽 나무 가지는 살아있는데 한쪽 가지는 죽게 되고, 또 살아있는 한쪽 가지일지라도 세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우측의 그림을 보게 되면 이런 나무 같은 경우 배수가 불량할 경우에는 특히 장마철에 명거 배수를 이렇게 또 물도랑을 해가지고 물이 잘 빠지게 해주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됐을 경우에는 이 줄기 마른병이 굉장히 만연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한쪽 줄이 전부 다 이 줄기 마른병으로 인해서 죽는 사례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 우리가 직접적인 원인으로서는 동해라든가 가뭄 피해라든가 질소를 너무 많이 줘서 세력이 균형이 깨졌다든가, 그리고 작토층이 너무 얕다든가, 그 다음에 너무 강전정을 해가지고 나무 세력이 흐트러졌다든가 그랬을 경우에는 많이 이렇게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요인들이 없게끔 하려고 그러면 적정착과 그 다음에 적정 시비, 특히 질소에 대해서, 그리고 물 배수를 잘 해주고 또 물을 잘 줘가지고 나무를 건실하게 키우는 것이 줄기 마른병의 근본적인 처방 방법이 되겠습니다. 방제 기술로 보게 되면 먼저 재배적인 방법이 있고 두 번째 약제 방제가 있는데, 거의 약제 방제는 사실은 기본적인 전정상구라든가 그것을 더 타고 들어가지 않게끔 한다라는 측면에서 예방적인 방법이지 절대적인 방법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재배적인 방법으로서 아까 설명한 것처럼 병든 가지를 빨리 없애고, 그 다음에 물빠짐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상처구를 빨리 도포제를 하는, 그리고 나무가 웃자라지 않게끔 균형 시비를 하고 착과량을 적정 착과를 해가지고 너무 실세가 떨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흰날개 무늬병입니다. 흰날개 무늬병은 우리가 보게 되면 보통 농가마다 지금 이것이 흰날개 무늬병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증상을 보게 되면 잎사귀가 거의 한 8월 정도 되게 되면 잎사귀가 쑥 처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고, 지금 오른쪽 상단 사진을 보게 되면 그 신초가 이렇게 거의 3cm 미만으로 거의 자라지 않는, 균일하게 한 나무 전체가 균일하게 신초가 이렇게 해까지가 자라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배 봉지만 남고 나머지 잎이 다 쏟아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돼서 그 해에 마지막으로 이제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걸린 걸 보면 되면 그 땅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인근 나무로 이렇게 뿌리를 통해서 이렇게 전반이 되기 때문에, 전파가 되기 때문에 한 출발한 지점부터 옆으로 이렇게 자꾸 전개되는 것들이 확인됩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게 되면 그런 나무의 뿌리를 이렇게 파게 되면 저기 파보면 껍질을 이렇게 벗겨서 이렇게 한번 보시죠. 그렇게 되면 일반적으로 그 위쪽 그림 같은 경우는 습해입니다. 물에 오래 고여 있을 경우에는 저렇게 습해로 이렇게 많이 죽게 되는데, 흰날개 무늬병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그 껍질 자체가 약간 부스러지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위쪽에가 연하지만 그 흰 균사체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고사 단계에서 처음에는 안 보일 수도 있어요. 흰날개 무늬병의 균사체가. 그래서 고사 단계 완전히 죽었을 경우에는 일부 보이는 상황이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현미경을 통해서 보게 되면 저기 그 균사체의 특이한 형태가 이렇게 보이게 되고, 다 죽은 나무를 이렇게 캐서 보게 되면 쑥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껍질을 이렇게 벗겨보면 흰 날개 무늬병, 흰색이지만 날개 형태의 균사체가 있다. 그래서 이제 흰 날개 무늬병인데, 저렇게 흙하고 이렇게 붙어있는 접면 부분에가 이렇게 그런 균사체가 형성이 되고, 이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확한 진단이 먼저 필요하고, 진단이 됐으면 격리를 시켜서 일단은 더 이상 주변으로 더 확산이 안 되게끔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자가 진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비닐 포대라든가 아니면 저기 그 용기에다가 이렇게 그 뿌리 일부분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담아서 약 10일 정도 이렇게 밀봉 처리를 하게 되면 여기 그림에서 밑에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균사체가 이렇게 피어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특히 이제 뽕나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죽은 조직과 이렇게 6월달이나 10월달 중에 뽕나무 살아있는 가지를 이렇게 한 30cm 정도로 해가지고 찔러 넣어서 보면 약 한 달 정도 지나게 되면 쭉 뽑아보면 뽕나무 뿌리가 뽕나무 줄기가 그 곰팡이 원인균을 이렇게 포집을 해가지고 그 흰색 균사체를 이렇게 잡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흰날개 무늬병을 자가 진단할 수 있고, 실제적으로 지금 그림 1에서 본 것처럼 검정색이 일단 감염된 나무입니다. 그런다 그러면 그 중심으로 해가지고 가쪽에 있는 나무들을 조사를 하게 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확인됐다 그러면 그 확인된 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있는 나무들을 다 격리를 시키는 쪽으로 해서 꼬랑을 파서 한 50cm 정도 꼬랑을 파서 이렇게 더 이상 진전이 안 되게끔 하는 것이, 더 이상 병이 진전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그 흰날개 무늬병 방제를 위해서 화학적 방제를 쓰기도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뿌리 주변을 다 노출시켜서 저렇게 수화제를 한 주당 한 300리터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살포를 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것들은 재발병이 된다면 다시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운 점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일본에서 개발된 방법인데 원수 처리 방법이 있습니다. 지하 3cm 정도에서 온도를 체크를 했을 때 35도씨를 초과하거나 지표면에서 10cm 정도에까지 45도를 초과할 경우에는 원수 공급을 중단합니다. 보통 한 6시간 정도 이렇게 점적으로 이렇게 깔아서 하게 되는데 나무당 한 1000리터 정도의 물을 이렇게 계속 끓여서 넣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흰날개 무늬병은 우리가 그 예초를 통해서 그 발행이라든가 그런 쪽에서 풀이 너무 우거져 있으면 발행이의 뿌리에서도 이 흰날개 무늬병이 관찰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흰날개 무늬병이 발생된 지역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부직포로 덮어서 풀이 안 나게 하고, 그냥 농작업을 할 때도 흙이 섞이지 않게끔 해서 그 지역에는 표시를 해가지고 더 이상 줄 따라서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흰날개 무늬병의 방제에 굉장히 관건 사항이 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그 외국에서도 흰날개 무늬병에 대해서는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아직까지 치료 방법이 없고 단지 진전을 늦추는 방법만이 지금 활용이 되고 있을 뿐입니다. 특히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너무 습하거나 건조하거나 그것이 이렇게 교차하게 되면, 이게 너무 물 조건을 잘못 줬을 경우, 그러니까 배수가 너무 안 되는 조건을 많이 만들어주면 이 병이 더 진전이 잘 됩니다. 그리고 너무 가물어 가지고 갑자기 물이 많이 들어가도 뿌리가 스트레스를 받아 가지고 빨리 병이 진전돼서 옆으로 전파가 됩니다. 이런 상황들을 안 만들고 하는 것들이 더욱 예방 효과로서는 중요하고, 무엇보다도 어린 나무를 심을 때는 반드시 토양 병을 예방할 수 있는 약재에 침지를 해가지고 침지를 한 다음에 소독을 한 다음에 바로 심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런 예방조치가 외부에서 유입되는 것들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유입이 되면 이 병원균은 이 땅의 면적만큼이나 굉장히 관리가 어렵고 추가적으로 이제 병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진전이 되고 심하면 폐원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위험한 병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저항성 대목을 저희들이 이제 그 배연구소에서 개발하고 있고 조만간에 가시적으로 보급이 될 수 있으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줄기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병원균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종합을 해보자면 우리가 줄기에서 감염되거나 줄기가 갑자기 죽었을 경우에는 그 원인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해석하는 과정 중에서 우리가 전정후에서 전정 상부에서 출발해 가지고 부분적으로 이렇게 나무가 죽었을 경우에는 줄기 마름병이 가능성이 높고, 나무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동일한 세력으로 이렇게 세력이 다 떨어지거나 동일하게 다 말라 죽거나 그랬을 경우에 토양에서 유래하는 병원균 가능성이 높다. 토양 유래하는 병원균 경우에는 아밀라리아 뿌리썩은병, 자주날개무늬병, 흰날개무늬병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런 병이 생겼을 경우에는 가장 먼저 더 이상 그 자리에다가 어린 나무를 심는 것이 아니라 2, 3년 정도는 그 나무를 다 도려내고 잔뿌리까지 다 없앤 다음에 거기에다가 완숙퇴비를 넣어서 땅을 다시 조건을 만들어서 다시 유목을 심되, 외부에서 유목이 들어왔을 때는 반드시 소독을 해서 심는다. 그런 부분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건습이, 그러니까 마른 조건이라든가 습한 조건들이 지나치게 반복이 되지 않고 또 배수 조건이 너무 나쁘지 않게끔 해서 나무가 건전하게 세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토양병해는 너무나 중요하고 나무를 죽고 살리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해야 되고, 자기가 진단이 좀 어려운 농가 같은 경우는 가까운 농업기술센터라든가 농촌진흥청에 의뢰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은 격리하는 방법을 우선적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더 전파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